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초급 수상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문제는 흑이 둘 차례고요. 오늘의 주제는 수늘림. 이제 보통 수상전은 서로가 서로를 끊고 있고 각자 서로는 살 수 없고 상대방 돌을 잡아야지만 내가 살 수 있잖아요. 이제 그게 수상전인데, 보통 수상전은 서로 상대방의 수를 메꿔 갖고 잡아먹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제 서로가 수가 똑같다 만일에, 그럼 이제 먼저 두는 사람이 유리하겠죠. 근데 그런 측면이 아닌 상대방보다 수가 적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상대방보다 수가 적을 때는 무조건 포기해야 되느냐? 그것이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 그것에 관한 겁니다. 상대방 수보다 내 수가 한 수든 두 수든 적을 때 자기의 수를 늘리는 수법이 있어요. 상대방이 자기의 수를 메울 수 없게 미리 만들어 놓는 그 방법에 관한 걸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면은 이제 수상전이죠. 백돌하고 흑돌하고의 수상전인데 백은 세 수예요. 한 수, 두 수, 세 수. 자, 흑은 두 수처럼 보이죠. 액면적으로 봤을 때는 두 수처럼. 백이 두었을 때 한 수, 두 수면 잡을 수 있잖아요. 이제 두 수처럼 느껴지는데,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수상전을 평범하게 하면은 흑이 먼저 잡히겠죠. 상식적으로요. 메꿔 들어오면 먼저 단수를 당해갖고요. 두더라도 잡혀버리겠죠. 자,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 자기 수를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두 수가 아니라 세 수 이상으로. 그곳이 어디냐면 가만히 이 자리를 끊어놓는 거예요. 자, 끊어놓으면은 백 입장에서 이 자리를 둘 수가 없겠죠. 뒀다간 자기가 잡혀버리니까요. 자, 여기를 가만히 끊어두면은 백 입장에서 이 자리를 들어오기 위해서는 1번 돌을 잡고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만큼 지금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흑의 수가 두 수면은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 하나를 끊어놓으면은 백 입장에서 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한 수, 두 수 잡아먹고요. 그 다음에 세 수, 네 수를 들여야지만이 흑돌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수가 늘어났죠. 자, 수 늘림에 관한 문제를 이제부터 풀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끊어놓으면은 백 입장에서 여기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백이 이 자리를 들어올 수는 없죠. 그렇다고 꼬부려서 들어오기에는 뒤에서부터 수를 메꾸면 여전히 이 자리를 못 들어와요. 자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끊어놓을 때 잡고요. 단수가 아니라 이렇게 수를 메꿔 오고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먼저 백돌을 제압할 수가 있죠. 자, 이 모든 것의 효과가 1번으로 끊어나갔고 자기의 수를 늘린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그것에 관한 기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에 관한 이제 기술적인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보면은 백은 명백하게 세수고요. 흑은 손을 뺐을 경우 두 수면 잡혀요. 왜냐하면 단수를 치면은 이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세는 거예요. 왜? 2번하고 3번의 교환은 백 입장에서 선수 처리이기 때문에 그냥 제로로 치면 돼요. 자, 이거는 교환되어져 있다고 보고 백 입장에서 흑은 한 수, 두 수면 잡을 수 있다는 거. 자, 지금 이제 이런 상태인데 흑 입장에서 그러니까 수를 늘려놓지 않으면 백한테 무조건 잡히겠죠. 평범하게 백의 수를 메꿔 갔다가는 단수 이을 때 단수로 흑이 먼저 잡힌다는 거. 자, 그럼 이런 모양은 어떻게 수를 늘려야 될까요? 궁도를 최대한 넓히면 될까요? 자, 이것도 안 되겠죠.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갖고 바로 잡히겠죠. 자, 이런 모양에서는 이렇게 한 집 모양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한 집, 집을 막 세 집 모양까지 만들었다가는 조금 전처럼 먼저 잡히게 돼요. 자, 한 집 모양으로 이렇게 가만히 만들어 놓으면 백 입장에서는 두 집 만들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를 둬야 돼요. 여기 안 뒀다가는 다른 데 두었다가는 그냥 살아버리니까요. 이제는 뭐 백은 수상전이고 뭐고 그냥 이제 백이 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젖힐 수밖에 없는데, 자, 이 모양 자체가 흑이 세수예요. 왜? 백 입장에서 나중에 바로 들어올 수가 없죠. 뒤에서부터 잇고 들어와야 되는데 한 수, 두 수, 두 수, 세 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집을 만들고요. 젖혀올 때 같이 수를 메꾸면 바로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어야 되는데 먼저 백이 잡힌다. 이해되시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면은 백은 세수죠. 한 수, 두 수, 세 수. 흑은 두 수밖에 없어요. 자, 어떻게 그냥 수를 메꿔 가는 건요? 무조건 흑이 먼저 잡힙니다. 단수를 당해갖고요. 그렇다고 이쪽에서 메꿔 갈 수도 없어요. 양단수를 당하니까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뻗어갖고 자기의 수를 최대한 늘려놓는 거예요. 자, 가만히 없을 때는 두 수였지만 하나를 뻗어두니까 두 수에서 네 배로, 아니, 두 배로 네 수로 늘어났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수를 메꿔 올 수밖에 없는데 젖혀갖고요. 자, 먼저 백이 잡히게 되겠죠. 자, 이쪽에서 백이 먼저 메꿔도 똑같아요. 메꿔 갖고 아무리 메꿔 오더라도 백이 먼저 잡힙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거는 자, 흑은 명백하게 세수죠. 세수 맞죠? 자, 세수 이렇게 두었을 때 흑 백도 이제 세수 같아요. 백도 세수 같은데 바깥쪽에서 이렇게 먼저 메꿔 오면 이었을 때 내수로 변하죠. 내수. 백은 내수. 이처럼 바깥쪽서부터 메꿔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끊어가서도 안 돼요. 먼저 잡혀버리니까요. 뭐 돌려치기를 해갖고 이렇게 두더라도 백이 먼저 수를 이렇게 늘려버려요. 막을 수밖에 없는데 뒤에서부터 이제 수를 줄여 들어가면 흑이 먼저 잡힙니다. 자, 끊어갈 수도 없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이제 가만히 보시면은 흑이 세수인데 이렇게 두면 자기 수가 한 수 늘어나면서 백의 수는 줄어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막으면요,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막아갖고 백이 먼저 잡히고요. 그냥 가만히 이어주더라도 뒤에서부터 이제 메꿔 가면 명백하게 백은 세수, 흑은 네수, 수상전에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문제 보시면은 아까 두 번째였나요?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문제랑 똑같은 형태예요. 백은 그냥 세수죠. 흑은 그냥 메꿔 갔다간 단수 이을 때 단수 그냥 잡혀버려요. 자, 이런 모양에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한 집 모양을 가만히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백 입장에서 젖힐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 자체가 흑은 세수, 백도 세수. 그러니까 흑이 먼저 수를 줄여 들어가면 되겠죠. 이때 단수. 백이 먼저 잡힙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거의 뭐 첫 번째 문제하고 유사하다고 보면 돼요. 뭐 직공간만 있고 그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 흑 입장에서 그냥 수를 메꿔 가는 거는 바로 단수를 당해갖고 흑이 잡히겠죠. 자, 이런 장면에서 자기 수를 늘려놓을 수 있는, 두 수밖에 안 되는 자기의 수를 상대방이 더 여러 수를 들이게 만들 수 있는, 하나 가만히 끊어놓는 수. 엄밀히 말하면 사활이 아니라 사석작전이에요. 1번으로 상대방한테 하나 잡혀준 거예요. 버림돌로. 자, 이렇게 끊어놨을 때 바로 이 공배를 들어갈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끊어놨을 때 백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죠. 1번을 잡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흑이 뒤에서부터 메꿔 들어가면요, 또 잡을 수밖에 없죠. 바로 단수. 자, 결국은 백이 먼저 잡힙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초급 수상전 첫 번째 시간 수 늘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 늘림이라는 거는 상대방보다 자기의 수가 적을 때, 자기 수를 메꿔 올 때 더 여러 수를 들일 수밖에 없게 자기 수를 늘려놓는 역할, 그것에 관해 오늘 한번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초급 수상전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